안녕하십니까. 안세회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2019년 9월 13일 추석 끝난 주간인데요. 정말 추석 잘 지낸지 를 바라고요. 오늘은 별로 저희 안세재경 채널이 특별한 컨텐츠가 없습니다. 그냥 세무 인명록 해가지고 매년 한 두 번씩 국세 공무원들의 그 전체 인사이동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반영해가지고 하는데, 이걸 왜 표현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또 여태까지 해오던 거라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뭐 특별하게 특강을 하겠습니다. 자, 회계는 223강인데요. 오 내 사랑 회계야 놀자 이렇게 해놨어요. 숫자 기록은 언제 시작됐으며 어디에 숨어 있나. 우리가 숫자는 볼 수가 없어요. 숨어 있는지 어디 있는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는데, 자, 회계라는 것이 이제 놀자 이렇게 되는 말이 요새 이제 나오고 있어요. 우리 한국 공인회계사에서도 몇 년 전부터 이 여름 때 여름방학 캠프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회계사들이 나와가지고 몇십 명씩 모아가지고 회계를 가지고 어떻게 가게놀이도 하고 시장놀이도 하고, 또 실제 회계 기록이 자신의 일상생활과 자신의 집에 아버지의 경제활동에 어떻게 영향 미치는 걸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해보아서 많이 반응을 들어보니까 대단히 유익하다. 정말 경제활동을 하면서 이제 새롭게 시각을 보게 됐다 등등 해서 알겠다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야, 회계는 이게 어릴 때부터 같이 놀아야 되는 그러한 장난감 같이 물건이 생긴 건 아니지만 개념이다, 대상이다, 어떤 의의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왜 그런지, 어디에 회계가 숨어 있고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회계는 제가 그때부터 말했듯이 만인 경제활동의 공용어라고 했어요. 만인 경제활동을 하는 만인, 경제활동을 하는 인구가 70억 중에서 50%라고 생각하면 한 35억 인구의 공용어입니다. 사실. 우간다건 미국이건 아니면 러시아건 호주건 모든 나라의 재무제표가 그냥 써서 각 나라에 온라인으로 보내거나 팩스로 보내면 그냥 다른 나라에서 그냥 보고서 줄줄줄줄 이해하고 통번역 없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 회계보고서입니다. 그죠? 이와 회계는 만인의 공용어다. 배우지 않고도 알 수 있다. 그냥 기본적인 회계 처리의 대차 평균만 알면은 그래서 공용어다. 영어도 5억의 인구가 주 모국으로 삼고 있고, 중국은 15억, 인도 13억, 불어 3억, 스페인어 4억 이렇게 되어 있는데, 회계는 35억 인구를 이해할 수 있다. 앞으로 더 이해를 하게 되겠죠. 근데 실제 회계라는 것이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이해를 하는지만 숨쉬는 공기와 같아가지고 그냥 이게 숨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라요. 회계가 어디에 있는지. 공기도 이렇게 보면 어디에 있지? 이게 안 보이고 투명하게 보이죠. 안 보이잖아요. 물은 이제 보여요. 땅도 보이고 해도 보이고 달도 보이는데 이 공기만은 잘 보이지 않는다. 즉 회계는 바로 공기와 같이 이 모든 경제활동을 연결시켜주고 생기를 북돋워주고 살게 해주는 그러한 요소다. 그렇지만 못 느낄 뿐하지만 늘 존재하는 것이 상존이다. 왜? 우리가 아침에 버스 타고 또 지하철 탈 때부터 티켓을 끊고 휘발유를 넣고 기름을 차를 달릴 때부터 벌써 이미 회계 기록은 상대방한테 시작되는 것이고 저의 신용카드에서도 지출되는 것이고 현금에서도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회계는 기록이 되는 것이죠. 단지 개인적으로는 기록을 철저히 안 할 뿐이고, 그렇지만 이제 가계부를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기록하는 사람도 있고, 저도 아주 젊을 때는 우리 집사람이 가계부를 좀 했었는데 <laughs> 귀찮으니까 안 해요. 그냥 신용카드만 보고 아, 이만큼 지출됐어, 이렇게 나왔구나, 이렇게 아는 것이죠. 왜냐면 요새는 사소한 비용 빼놓고는 거의 다 신용카드나 통장으로 거래되기 때문에 통장에도 이제 이렇게 입금과 출금이 왼쪽과 오른쪽이 잘 기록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대차평균의 원리에서 입금을 오른쪽에 쓰고 지출을 왼쪽에 써서 이쪽 그 저결안에다가 뭐 어디에 송금, 어디에서 받음, 어디에 갚았음 이런 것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통장에 왼쪽 오른쪽 잔액에도 다 이렇게 그 왼쪽 오른쪽 대차평균 원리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이 늘 상존하는 것이 회계다, 이런 얘기죠. 자, 이런 회계 기록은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뭐 저도 잘 모르지만 찾아보니까 고대 바빌론의 그 점토판 기록에 보면 회계하고 재산의 이런 기록, 상속, 뭐 분배 이런 기록이 있다는 것이죠. 고대 이집트 왕실 재정 기록도 이집트 그 당시는 이제 거대한 왕국이었기 때문에 그 아프리카 땅에서 온갖 재물이 다 들어오고 그러니까 왕실 기록이 아마 굉장히 복잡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회계가 없으면 그걸 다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가 BC 3000년 전쯤 되죠. 또 이집트 피라미드도 노예들이 건축했다고 알고 있지만 실제는 평민들이 많이 가서 일을 했답니다. 이집트의 그 홍수가 일어나서 삼각주가 막 이렇게 넘쳐서 곡창이 돼서 막 농업을 한 시대 빼놓고는, 그런 계절 빼놓고는 또 가서 이걸 짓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여를 준 기록이 다 있답니다. 급여를 누구한테 얼마 주고 몇 달치 주고 얘는 오늘 안 나왔으니까 안 주고 뭐 이렇게 이제 이런 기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회계 기록이 시작되는 것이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때 고대와 바빌론의 이집트 점토 기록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이렇게 조금씩 좀 영향을 줘가지고 중세에 와서 오스만 제국 중심으로 해서, 오스만 제국이 뭡니까? 동서양을 잇는 바로 그 이 루트, 상업 루트의 실크로드의 중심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상업이 무지 발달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물건이 살 때, 동양에서 물건이 비단이 올 때 사는 거니까 이제 외상으로 샀다고 하고, 이쪽에 서양 사람들한테 팔 때 외상을 팔았다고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서로 그 외상 거래가 있으면서 대차 평균이 있고, 그때 이제 숫자가 발견, 이런 기록을 하려면 숫자가 발견돼, 페니키아 숫자 발견돼서 이것이 아라비아 숫자가 되는 것이죠. 1부터 9까지 발견을 했는데 아라비아 숫자, 로마자 숫자는 뭐 1, 2 이렇게 쓰니까 복잡하잖아요. 이게 뭐 쓰기도 복잡하고 오진법밖에 안 돼요. 다섯 이렇게 쓰고 이제 6은 다시 여기다 하나 더 붙이고 이런 식으로 오진법인데, 이 아라비아 숫자는 9, 9개에다가 0을 <clears throat> 발견했어요. 10진법이 됐어. 10, 100, 1000. 0만 하나 붙이면 10배, 100배, 1000배 팍팍 늘어나니까 회계가 이제 비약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발전하다가 13세기, 14세기에 동로마 제국하의 이탈리아 반도인 피렌체나 베니스, 제노바 등이 또 이제 이때 그 그리스 이쪽 에게 중심의 것이 일로 이제 상업 중심지가 옮겨가게 됐어요. 상업이 활발하게 발달해서 은행 부기에서 이제 받으려면 빌려준 돈은 대에다 기록하고 받을 돈은 차에다 이렇게 이제 기록하다 보니까 대차 받은 돈은 차에다 기록하고 빌려준 돈은 대에다 기록하다 보니까 대차 평균이 원리가 성립돼서 그때 이제 그걸 집대성한 루카 파치올리라는 사람이 1494년에 산술 법칙 책이라는 책을 내서 거기에 회계를 소개했어요. 복식부기 회계를 잘 기록해서 소개했다. 그러니까 루카 파치올리아가 뭐 복식부기 회계비를 만들었다기보다 잘 기록을 해서 알려준 사람이다, 그런 얘기죠. 그때 이제 뭐 또 상법이라는 개념이 나왔고 주식회사의 개념이 발견되면서 이제 가정재산하고 회사재산하고는 다른 거구나 이런 개념을 알게 됐고 환어음이나 보험제도가 시작이 됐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꾸 이제 주고받는 거래가 생기니까 대차복식부기 일반 개념이 생기면서 일기장, 분개장, 계정의 표현, 원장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또 우리나라로 와서도 보면 고려시대의 그 개성 송도에서 송도 사계 치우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아마 이때 그 사계 치우법이 자산과 부채와 수익과 비용 이 네 가지를 이렇게 이제 잘 따로따로 기록을 해서 잘 다른 장부에다 기록을 해야만 나중에 맞춰올 수 있다, 뭐 이런 걸 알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어주 회계는 공기보다는 오래되진 않지만 적어도 BC 2, 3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한 4천 년의 역사를 가진 그러한 공용어다, 그런 얘기죠. 영어나 중국어보다만큼이나 오래된 그런 그 문자와 그런 기록 방법이고 숨쉬는 공기와 같이 보이지 않을 뿐이지 다 상존한 것이다, 얘기죠. 그러면 이 보이지 않는 회계는 과연 어디에 있느냐? 이걸 한번 알아봅시다. 왜 어디에 있느냐?
우리 이제 우리 고전에 수신 재가 치부 평천하는데 이 수신 재가에도 회계가 있어요. 재라는 말이 자기를 몸을 닦고 가정을 평화롭게 잘 안돈시키는 것이다. 가정을 평화롭고 안전시키려면 가정의 관리 기록 등부터 잘 해서 투명해야 돼요. 부부간에도 투명해야 되고 형제간에도 투명해야 되지, 숫자가 틀리고 뭐 이러면 이게 의심하게 되고 그래서 갈등이 돼서 이제 가정 화목이 일어나지 않죠. 그러고 나서 치부 평천을 해야 된다. 현재 그 조국 사태도 가족의 펀드 관리인 이것이 기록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모르겠다 뭐 해서 그런 사람이 과연 법무부 장관을 하고 평창을 하겠냐, 말이 안 된다 해서 이제 지금 많은 반대론자들이 이제 도대체 제대로 자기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뭘 하겠냐 뭐 이렇게 이제 많이 나와 있죠. 분명. 그러니까 제대로 수신제가 자기 자신의 집에 대한 재물을 가장 잘 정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국가도 관리하도록 나와라, 그런 얘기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고전에서도 알 수가 있고, 또 우리 이제 처음에 유치원에 옛날에 유치원을 갔을 때는 이제 시장놀이나 가게놀이를 했는데, 그때 이제 가게놀이 중에서 이제 너 영순이는 판매자를 하고 영진이는 구입자를 해라 이래가지고 서로 이제 판매하고 구입해서 이익을 내는 걸 이제 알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막 이 블록을 몇 개 주고 블록을 몇 개 해서 차익이 몇 개 남았구나, 그게 이익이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한다는 게 우리가 회계와 놀자의 이 저 또 항공에서도 그걸 주입시키고 싶은 얘기죠. 이렇게 돼 있고, 세 번째로 가정에서는 우리가 가계부를 쓰고 또 이제 치부책이라고도 그래요. 가계부라고 하면 좀 약간 공익적으로 개념이 보이는데, 치부책 하면 이제 그 아줌마나 할머니가 자기 기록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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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젊은 회계사 시절에 어떤 친구가 와가지고 자기네 집에 이 재산 관리가 잘 안 맞는다, 이거를 좀 해보자 그래서 제가 이걸 남의 집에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내가 아주머니한테, 내 친구 아주머니한테 치부책이라는 거 혹시 있어요? 했더니 주머니에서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꺼내가지고 제가 돈의 흐름을 쫙 맞춰보니까 이게 이제 세무서에서 이제 이게 다 돈이 입출금된 거를 다 중복재산으로 해가지고 과세하려고 하는데, 제가 흐름을 다 따라가서 꼬리표를 그려주니까 그게 하나의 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입대가 됐다가 이제 2년 있다 만기 출금되고 이자 받고 만기 출금 이자 이렇게 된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입증해 줬더니 거기서 세무서에 소명이 돼가지고 세금을 붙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이 치부책이나 빚만기록 이런 게 중요한구나 그렇게 이렇게 생각해. 그래서 가화만사성이란 말도 이제 가화정이 화목하려면 이렇게 이제 이런 것이 숫자 투명해야 됩니다. 화목할 때의 목자, 눈 목자, 요게 요 재무제표하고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재무상태표하고 모든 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눈같이 잘 보일 수 있게 돼야 한다. 그래서 가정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 사랑에 시작되는 것이고 종족을 번식시키는 것이다. 이 종족 번식이라는 것은 영속성을 의미하는 것인데, 회계가 바로 기간 연속을 말하는 것이다. 회계는 무조건 아무리 재무제표가 1년 단위로 끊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은 편의상에 불과한 것이지 실제는 매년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월 계정이라는 게 있어요. 전기 이월 계정, 캐리 포워드 이월 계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회계라는 것은 영속을 의미한다. 이 각 공기나 생명체나 종족과 같이 영속성을 의미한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이제 가정들은 어디서 소득을 창출합니까? 기업에서 창출하죠. 기업에는 상장이나 비상장 일반 기업, 자영업이 있는데 다 거래 기록을 해서 분기시산표로 하고 재무상 손익계산서 만듭니다. 손익계산서 대표적으로 딱 그려보면 이렇게 이제 매출과 매입이 있는데 매출에서 매입을 뺀 거의 차익의 10%가 부가세, 간접세를 이루고 요 개인들이 받는 근로소득세, 월급 등등 모두 이런 소득에서 소득세 같은 거나 이제 4대 보험이 나오고 그 매출에서 매입과 소득을 뺀 나머지 이 법이 이거에 대한 일부를 법인세로 내서 법인세를 냅니다. 그래서 각종 재무상태표에 있는 재산 취득에 대해서 취득세나 재산세 같은 것이 지방세로 내고 이런 것이 이제 전 국가 예산으로 한 400조 원 내지 500조 원이 된다는 얘기죠. 이게 중앙정부나 지방정부의 재원으로 쓰이는 예산이다. 이것이 없으면 국가 존속할 수 없습니다. 국가는 세금을 걷어가지고 세금을 가지고 국가의 균형 발전과 기간산업과 서민층에 대한 지원을 하고 젊은 사람들이 창업, 취업을 할 때 돈을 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국가다. 이렇게 많은 세금이 있어야만 가능하다. 그런 얘기죠. 또 회계는 어디에 또 있냐? 각종 사회조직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단체, 교회, 사원 등도 헌금과 기부금을 받기 때문에 이런 것이 이제 어떻게 잘 쓰여지는지 이걸 잘 이제 그 신도들은 보고 싶어하고 문화예술 장학단체들도 투명 공개를 해야만 계속적으로 여기다 기부하는 사람들이 계속하지, 만약에 투명하지 않게 막 축축 써버리면 지속성이 없어진다. 그런 얘기죠. 투명 거래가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럼 이제 교육단체도 초중고 대학도 이제 다 쓰게 돼. 에듀파인 같은 거 유치원 유아원이 이제 왜 못하겠다 그렇게 하냐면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는 돈이 있는데 그 돈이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를 잘 입증을 하기가 싫으니까 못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투명 공개를. 저도 한때 저희 출신고등학교 서울고등학교에 가서 한번 학사운영위원회를 했었어요. 그 외부 요원으로서. 그랬더니 야, 그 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도 1년 동안 들어가는 돈이라는 게 약 뭐 엄청난 돈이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게 정말 투명하게 쓰이는 거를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발표하는데 들어보니까 야, 믿을만해요. 그래서 내가 찬탄을 했어요. 내가 이거 나와서 괜히 감시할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학교 단체에서도 엄청난 돈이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다. 얘기죠. 국가회계도 있어요. 이런 거 모든 조직이 다 합해서 국가회계로 가는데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나 공기업도 회계에 대해서 다 투명 공시를 하게 되고 복식부기, 옛날엔 단식부기였었는데 국가도 이제는 복식부기회계를 바꿔야 되는 시대가 됐다. 그런 얘기죠.
기타 조직도 뭐 공동주택 아파트에 대해서도 여러분 국민의 5 내지 60%가 거주하고 있는 데서 공동관리 배부에 대해서 수입 지출에 대한 외부 회계 감사를 받아가지고 투명 공시를 해야만 그 아파트의 관리소나 아파트 주민이 서로 불화가 없이 믿고서 맡기면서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의무를 다할 수가 있는 것이지, 숫자가 불분명하면 이게 서로 불신이 싹 타가지고 매일 싸우고 고소고발하고 하는 문제를 많이 생겼습니다. 그 아파트나 주택조합도 가끔 가다가 그런 게 이제 저희한테도 의뢰 오는데 실사를 해달라. 왜 그러냐? 전 조합장이나 전임 관리소장이 좀 문제가 있었다. 뭐 해서 이제 한번 해보면 역시 뭔가 이중 지출이 되거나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또 회계가 복식부기가 이제 몰래 은닉을 하기 때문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것이 이제 6개월 내지 1년에 한 번씩 감사나 회계, 외부 회계사의 검토를 받으면 이런 것이 투명하게 공개됨으로써 문제가 지적이 되고 지적된 문제에 대해서 주민들이 토론해가지고 더 이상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는 조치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윤정이었습니다. 안세기원이고요.